삶을 편하게 하고 신성장 산업을 더욱 발전시키는 힘. 사람들은 그 힘을 미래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현재를 풍요롭게 하고 미래 가치를 실현할 수 있도록 하는 힘을 만들고 있습니다. 콘크리트 산업 영역에서 독자적 기술력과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탄탄한 입지와 신뢰를 구축하는 케이에스씨. 우리는 일일 천사백 톤의 슈퍼 콘크리트 생산 플랜트와 사십 톤, 오십 톤의 양중 설비를 완공하여 인류에게 희망을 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슈퍼 콘크리트는 초고강도, 고내구성으로 얇고 강하여 미려하고 독창적인 건축물 등의 공간 창출과 다양한 형상의 구현 등 콘크리트 이 차 제품 제조에도 적합한 재료입니다. 이천십칠 년 한국건설기술원의 기술을 이전받은 슈퍼 콘크리트는 일반 콘크리트 대비 압축 강도와 인장 강도가 네다섯 배 이상 높은 콘크리트로 특수 나노물질을 첨가하여 강도와 내구성을 높인 철근에 버금가는 강도로 내구성이 현격하게 우수합니다. 이십에서 사십 메가파스칼 압축 강도를 지닌 일반 콘크리트에 비해 슈퍼 콘크리트의 압축 강도는 최대 이백 메가파스칼에 달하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일반 콘크리트는 약점인 인장력을 보완하기 위해 철근과 결합하여 사용하는 반면 슈퍼 콘크리트는 나노입자로 구성된 조밀한 여러 원재료와 최소한의 철근과 강섬유를 섞어 사용합니다. 그럼에도 일반 콘크리트의 네 배에서 최대 여덟 배 이상의 강도를 지녔으며 철근이 많이 들어가지 않아 공정이 축소되고 다양한 구조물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백색 콘크리트 몰탈 공급과 다양한 컬러의 콘크리트 몰탈 생산이 가능합니다. 비용은 줄이고 생산성은 높이는 슈퍼 콘크리트. 이제는 다양한 고객의 니즈에 맞춰 여러 산업 분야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케이에스씨가 수년간에 걸쳐 개발하여 완성한 스마트 애니팜 축사는 슈퍼 콘크리트로 시공하는 세계 최초의 아파트형 축사로 이백 년의 내구성을 자랑하며 친환경 공법으로 만든 차세대 기술입니다. 이는 모듈을 공장에서 사전 제작하여 현장에서 조립하는 형태로 시간과 인력을 줄일 수 있어 매우 경제적이며 불연재로 화재 걱정 또한 없습니다. 케이에스씨에서 생산되는 스마트 애니팜의 제품은 기존 제품의 중량보다 가벼워 다층 구조의 건축 시 상재 하중에 미치는 중량을 최소화해 건축에 따른 비용 절감까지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스마트 애니팜 축사의 기둥, 받침대, 벽판, 콘슬라트, 베드, 칸막이, 모돈 급이기, 사각급이기, 원형 급이기, 분만 케이지, 사료 사일로, 액비 저장조 등은 모두 이백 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슈퍼 콘크리트로 완성하였습니다. 콘슬라트 바닥재는 수톤의 중량에도 끄떡없으며 고압 세척이 가능하고 non-slip 처리를 위해 미끄럼 방지 문양을 완성하였습니다. 칸막이는 부재 간의 연결 조립 시 브라켓을 사용하지 않고 기둥에 끼워 조립하는 방식으로 최소량의 볼트로만 조립할 수 있게 제작되었으며 콘크리트 장벽을 줄이고 공기 흐름을 확대하여 사육 환경을 대폭 개선하였습니다. 스마트팜의 패러다임을 만들어가는 스마트 애니팜은 다층 구조로 건축물 내부에 기둥 없이 건축되었으며 아이씨티 기술 등 첨단 자동화 및 환기 시스템을 쉽게 접목할 수 있어 양축 농가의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가축들의 건강한 성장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검증된 제품과 기술로 이백 년의 오랜 수명과 재투자 없는 축사를 조성하는 스마트 애니팜. 케이에스씨는 스마트 애니팜 외에 건축, 토목, 조경, 해양 구조물, 첨단 산업에도 끊임없는 연구와 신제품 개발을 목표로 나아갈 것입니다.
슈퍼 콘크리트 기술은 이십 년 정도의 축적의 시간을 통해 탄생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입니다. 초고강도면서 이백 년 수명을 자랑합니다. 이 기술을 스마트 애니팜에 적용시켰습니다. 아마도, 어, 세계적으로 가장, 어, 기술력 있고 경쟁력 있는 축사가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독보적이고 독자적인 슈퍼 콘크리트 기술. 이제는 건강한 건축, 인류가 원하는 생활 인프라 조성과 슈퍼 콘크리트의 발전을 함께 이끌어갈 미래의 기업을 찾습니다.